예?
어, 어?
따라간다.
잣됐다.
이분은 전에 그 테란
오케이!
진짜 어이가
그분이시죠?
오케이!
성균이 방 보자. 전에 그 센터 그, 그분이신가? 성균이 방 어딨어? 음.
음, 음. 아! 잠깐만. 어?
죽었어, 씨.
네?
죽었어, 이씨.
역시 우리 해리님은 정말 천운으로 하고 계셨다는 거를 저는 알아버렸습니다.
아, 맞아.
역시 해리님은 영자 아니면 아무것도 못했던. 이게 바로 실력이제. 아, 응, 이게 실력이야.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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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이게 바로 실력이야. 아, 어때?
뭘 실력이에요, 운이지.
어,
에이.
아, 들어와. 들어와. 어,
참네.
아, 에이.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장난질하지 않겠지? 음, 감 본다. 아예, 아예, 아이고, 까비. 오케이, 오케이.
잡아야지.
가자.
잡아야지.
인생 한 방.
아, 아니구나.
<laughs> 인생 한 방.
인생 한방, 인생 한방 오늘 뺨.
여기서 걸러오면 모른다. 걸러오면 모른다.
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무조건이다.
하, 진짜. 오케이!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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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무조건이다.
도망가!
제발!
도망가! 제발! 도망가! 스토커야!
제발, 제발 한 번만.
스토커야! 스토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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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커! 여기서 뭐 진짜 어? 도 나오고 개떨어 설마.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는 승리한다.
말도 안 돼, 진짜. 아, 운 너무 좋으시다.
역시 해리님 운 아니면 아무 고소 못 하시네요. 어... 육백 개 게이드. 음. 육백 게이드. 어이구야. 많이 드세요. 예, 또 첫판 땄으니까는. 어, 아이고, 모로 한 방에 잡아드릴게요. 어, 어, 도 나와요. <clears throat> 까비.
그 캐릭터 되게 안 좋던데.
음, 먹고요. 어, 캐릭터 타시는 건가요?
<laughs>
아울 패키니즈님 삼백 개.
어?
아이고, 우리 패키니즈님 고맙습니다.
어? 잡으라요.
삼백 개.
네?
나이다 나이다. 야, 수진의 백수애님도 삼백 개, 육백 개.
아니야, 이거는
아이고, 잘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거 잡거나 말아요.
예. 아이고, 뭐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잡든 말든. 오. 잡든 말든.
가야지, 가야지. 그렇지.
어차피 도에 죽을 거.
뭐 배제?
아니야, 이건 이게 맞아. 아니야.
아니, 앞에 있는 거 가야지.
아, 이게 맞아.
나가 있는 거 가야지.
이게 맞아요.
와,
이게 맞아요. 어, 이게 맞습니다.
맞아요?
진짜 개 못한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새벽이라 열두 시 지나자마자, 열두 시 지나자마자 시작된 건가?
그거 같은데.
아,
새거 나가, 새거. 어쩔 수 없어.
열두 시,
그래.
열두 시 지나자마자 바로 이래. 어, 음. 영자 칼 같네?
아, 돌 조금 애매한데.
음, 영자가 칼 같아.
아, 에이씨.
걸!
응, 개.
개, 개. 아니지, 그렇지. 걸로 가야지. 아니지! 거리 있는 거 개로 가야지. 거리 있는 거.
아, 이건 이게 맞아. 아, 이게 맞지.
와, 진짜 암 걸린다.
이게 맞아.
확실? 아닌데.
참, 거리 뜬다고?
혹시 애니멀이세요?
아니, 씨.
사람이 아니네, 사람이 아니야.
애니멀이야. 너 사람이야.
이거다. 어,
그럼 나는 도망갔지.
아니지. 아니지, 저거를 땡겨야지, 오른쪽으로.
가자.
어이구.
저거는 쫓아가야지, 저기. 놔둬야지. 아, 저거 왜 중간으로 가냐.
와, 뭐야, 이거.
와, 개노답이다 진짜. 와, 저 두 개짜리 잡으려면은 저거를 왼쪽으로 땡겼어야 돼.
아이고.
일곱 시 방향으로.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두 개짜리 잡았어야지. 너무 못하네.
뭘 고민하시나?
아, 이거는 좀. 아, 뭐야. 아, 자동.
업어야지.
아!
야, 안 업고 뭐하냐.
아, 나 새거 나갈라 했는데.
와.
아, 씨.
어차피 진 거 뭘 이렇게 고민을 하세요?
근데 어차피 졌다. 업어도 지고 뭘 해도 졌어.
아, 새거 나가야 되는데, 이거. 아, 씨.
뭘 해도 졌어 이거. 너무 못하네. 일부러 저러는 건가?
아니, 아니, 없는 건 너무 위험해.
계속 이제 새거 나가야 돼, 새거. 저기 꼭다리 마지막에서 저거 잡는 거 노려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아니, 실화인가?
아우, 자꾸 새 걸 나가래. 이거 어떻게 못 잡, 출발해서 못 잡아요.
아니, 오른쪽에 있는 걸 위로 당겨야지.
내, 뭐, 새거 나가서 어떻게 잡아, 지금.
미친놈인가 얘?
못 잡아요.
아니지? 아니지?
아,
이게 실력이지.
이건 어쩔 수 없지. 어,
맞지? 이게 실력이지.
어쩔 수 없네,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게 실력이지.
이거는.
와, 쟤 사람인가?
뭐, 어차피 뭐 첫판 이겼으니까, 어.
와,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야.
오케이! 어.
아, 패키맨드님 삼백 개 감사합니다.
차라리 내 도로 나가서 백, 상대 여기 걸쳐서 내가 백도로 잡는 차라리 그걸 노리고 말지.
고맙습니다. <laughs> 뭘 하든 안 돼.
어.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 와.
들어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음, 느낌이 싸하다. 에?
아, 제발. 아이고야, 왜 웃고 계셨죠? 너무 기분이 좋으셨나봐. 웃으시는 게 아주 우스워. 아주 웃으시는 게 우스워. 오케이. 아주 그냥 손 벌벌 떨고 계시나봐요. 지금 손이 벌벌 떨리시나봐요. 어.
음.
야. 와, 설마. 와, 말도 안 돼.
도배제. 절대 도가 나올 리가 없어.
응, 도. 나가자.
응, 못 잡아.
응, 바로 나와.
응, 못 잡아.
아니 뭐 하는데?
나가시겠지. 쫄리시니까.
안녕.
아, 쫄리시니까 나가시겠지. 어. 어.
아이고.
그치, 그거 해야지.
제발. 오케이, 개. 우리는 해리님이 개를 굉장히 좋아하셨네, 갑자기.
헤이. 응, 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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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위에 있는 거.
음.
그렇지.
그럼 나도 걸?
음.
<laughs> 아, 나.
아!
이?
왼쪽에 있는 거, 왼쪽에 있는 거 앞으로 당겨.
나 같으면 도 올림.
센터 있는 거, 센터 있는 거 당겨. 센터 있는 거.
음, 안 올려. 안 올려요.
돌렸어야죠.
업쳐, 업어, 업어, 업어. 두 개 합쳐.
응, 업힐 거야.
그렇지.
함께 가자고. 어때?
새거 나가, 새거, 새거.
불안하다.
새거 나가야지. 음.
오케이.
아, 자꾸 개만 나와.
아.
<laughs>
불안하다.
새거 나가, 새거.
와, 저거 또 다 와봤으면 진짜 대박이다.
돈은 새거 다 나는 게 좋은데, 새거. 돈은.
새로 안 나가시나?
실버.
아이고, 어떻게 사람이 쫄보세요, 쫄보세요. 새로 나가셔야지.
출발해서 나가실 거면서 그거.
나갈 건데 어떻게 알았지? 아이고야, 버들버들 손을 떨고.
음.
아, 이거 어떻게, 뭐야 이거.
괜찮아, 돈은 나가도 돼. 왜냐면 백도 나올 수도 있거든, 혹시나.
어떻게 뭐가 안 뜰 수가 있지?
케이 점 에스 에이치 님
작은 확률로.
아니, 이번에
그러면 좋은
별풍선 백 개
낙이 진짜 너무 많.
거잖아.
감사합니다.
봐봐! 돈 나오, 백도 나오잖아, 봐봐.
설마,
채팅창을 봐라.
와,
봐봐.
설마, 제발.
돈 나오잖아, 백도.
진짜 아까 더 업었으면 와,
내가 방금 말했지?
오케이, 나이다, 나이다.
돈 나가면은 백도 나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어, 백 개 감사합니다. 채팅창 왜요?
어?
채팅창은 뭐,
와, 진짜 말도 안 되지.
어?
채팅창 뭐 보고, 보는데 왜? 뭐가 다른데?
유술 나가고 걸로 먼저 가갔습니다. 해리씨 찬찬히 오세요.
윷놀이 스폰이요?
음, 따라 오세요.
따라갑니다.
윷놀이?
설마 또
나쁘지 않아.
윷놀이 스폰 하자고요?
나오겠어?
거리요!
아니야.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야, 여기서 나, 나라면은 저거, 아이고, 어, 저기, 아, 잡지. 나였으면, 나였으면 잡는다, 이거. 오, 사, 삼, 이, 아이고.
아이디, 아이디 없지.
판단이, 어떻게 그런 판단을. 나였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훈수두는 실력 좀 보자고. 윷놀이 어떻게 해요?
양가.
했었는데, 아이고. 해리님도 운 아니면 아무것도 못하시네요.
단판?
개.
삼 판 이 선?
우리 해리님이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시네. 고양이보단 개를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 아, 어때?
아!
아,
업으면 안 돼.
어.
삼 판 이 선이요?